할렐루야. 오늘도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채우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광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임재민 목사님의 어머니 우리 고 박순심 권사님께서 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장례식장에 오늘 우리 교회에서는요 아침 여덟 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 우리의 문제, 우리의 아픔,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은 그 자리에 계셨으며 우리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묻고 계실 때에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보는 은혜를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자리에 나오게 되어진 모든 것도 은혜요, 이 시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은혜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안을 뜨일 수 있게 해주심도 은혜이오니, 이 시간 감사와 감격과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누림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몇 주 전에, 한 달쯤 된 것 같아요. 어, 집에 이렇게 조그만 표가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렇게 어린이집, 어린이 공원을 갈 수 있는 이렇게 쿠폰이 있었어요. 어, 꿈과 희망이 있는 에버랜드, 얼마나 아이들이 가고 싶겠어요. 네, 그곳에는 꿈과 희망이 없었습니다. 어른들한테는요, 너무 고생하는 시간이었어요. 어, 월요일, 어, 방학 때도 아니었고 공휴일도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요즘 학생들은 학교를 안 다니나 봅니다. 네, 갔는데 입장하는 것부터 해서 줄이 얼마나 긴지 너무 고생을 <laughs> 많이 하고 왔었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그냥 마냥 좋은 거죠. 그런데 또 마냥 좋냐? 들어가면, 들어가서 또 타고 싶은 게 있는데 줄이 많아서 못하면 꿈과 희망은 그때부터는 사라지는 거예요. 꿈이 없어져요. 이거 못한다고 불평이죠. 저거 먹고 싶다고 불평이죠. 네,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네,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했던 자가 앉아 있습니다. 이런 인생들에게 가장 큰 소원이 뭡니까? 걷게 되어지는 거겠죠. 걷게 되어지는 것. 걷기만 하면 나는 내 인생은 이제 누구보다 행복할 거다. 걷기만 하면 행복할 거다. 소원함이 있으면요, 네, 그것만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소원함이 있으면 또 그것을 걷지 못할 때는요, 걷지 못하는 핑계만 대고 있는 게 이 오늘 인생, 베데스다 연못에 앉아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인생이고 우리의 인생입니다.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모습을 보면요, 어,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시는데 그때의 그의 반응은 주님 그러합니다. 주님 낫고 싶습니다. 주님이시면 낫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반응이면 좋겠는데 그런 반응이 아닙니다. 주님, 지금 저 물에만 들어가면 되는데 사람들이 다 배신을 하고 나를 저기 못 넣게 합니다. 이거예요. 저 물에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나는 걷지 못해서 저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는 바람에 제가 지금 이 꼴로 살고 있습니다. 지금 환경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환경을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이 꼴로 살고 있고 이렇게 불쌍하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오늘 그런 그에게 꾸지람이나 혼내심이 아니라 그를 불쌍히 여기심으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 말씀이 있습니다.
그 나병 환자의 반응도 함께 궁금해서 제가 말씀을 찾아보았는데요. 그 반응은 또 달랐습니다. 나병 환자들에게는요, 주님이 어떤 상황에서 그들을 만나게 되었냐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를 지나가실 때라고 표현되고 있어요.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를 지나가는 어떤 마을에 나병들만 모여 살던 어떤 마을이 있었겠죠. 거기는 사람들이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이스라엘 그 밑에 노예, 노예보다도 더 낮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인데 더군다나 나병에 걸린 사람이니 사람들에게는 정말 인간 취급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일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 지나가실 때에 예수 선생님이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근데 저도 예전에는 말씀을 읽을 때요, 어, 주님이시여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지 왜 예수 선생님이여 이렇게 고백할까 싶었는데요. 어제 원어를 찾아보는데 이 선생님이여 라는 단어는 랍비여 라는 단어가 아니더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예수 선생님이여 할 때는 에피스타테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나의, 내 인생의 주인이시여 이 단어더라고요. 내 인생의 주, 주인이시여. 그들은 지금 간절히 주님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말씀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예수 선생님이여, 예수 선생님이여 부르는 그들의 외침은 믿음의 외침이었습니다. 세상을 향하여서도 외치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다가가지도 못했고 그들에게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낫게 해주세요라고 어느 누구에게도 호소할 수 없는 그들이 예수님이 지나갈 때에 큰 소리로 외칠 수 있는 것은 어쩌면 그들에게 마지막 남은 희망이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때 이 시간 지금 내 앞에 지나가시는 예수님 앞에서도 내가 외치지 못하면 내 인생은 여기서 끝이다 라는 마음에 믿음의 외침이었을 거예요. 예수 선생님이여, 예수 선생님이여. 그때에 그들의 호소를 주님이 받아주셨습니다. 오늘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그들은 그는 예수님께 믿음의 호소를 하지 않았고 또 열 명의 나병 환자는 예수 선생님이여 믿음의 고백을 하는 이 장면 가운데 제가 참 또 감사한 것은 우리 주님은 참 따스하시다.
우리의 믿음의 행동들이 어떠하든 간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자꾸 어떤 믿음의 결과를 얻고 나서 내 믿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이런 걸 주셨다, 내가 잘해서 하나님이 이런 걸 주셨다 하고 간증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아니요. 우리의 믿음의 크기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요, 여러분께 도전을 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세상에는 아직 이 호소 가운데, 아니 호소할 수도 없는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은 긍휼히 바라보고 계시고 교회가 그들을 향하여 긍휼히 여김을 이렇게 받게 해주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교회를 향하여서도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도 주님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호소할 수 없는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냥 이제 믿음도 다 포기한 채 입을 틀어막고 살아가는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네가 믿음 없다 말씀하시며 지나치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들과 함께 하시길 원하시고 또 그 몫을 우리 교회가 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내 주위에 긍휼히 여겨야 될 자가 있으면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향하여 따뜻한 눈빛 한번 주시는 거예요. 그들을 향하여 한번 품으로 안아주시는 거예요. 네가 고생한다. 네가 고생한다. 그럴 때 여러분의 그 따뜻한 한마디, 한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처럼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런 긍휼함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오늘 베데스다 연못의 사람, 오늘 이 사람은 믿음으로 고백하지 않았지만 주님은 그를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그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반응에 그가 믿음대로 행동하지 못했죠. 현실을 얘기했습니다. 나는 이런 현실 때문에 걷지 못하는 겁니다. 저 사람들이 양보하지 않습니다. 많은 대꾸를 하고 있는 그에게 주님이 일어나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했어요. 그랬더니 오늘 읽었던 본문 마지막 절에 보니까요, 그 사람이 곧 나아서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오늘 반응의 먼저는 무엇이냐면요, 믿음의 행동을 했을 때 낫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 병이 나아서, 그 병이 낫게 되어져서 자리를 들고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어, 오늘 이제 그가 삼십팔 년 동안 소원이 이루어졌어요. 어? 걷게 되네? 걷게 되네. 마냥 행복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지금부터 믿음이, 믿음 생활이 시작되는 겁니다. 걷게 되어지면 마냥 행복할 줄 알았는데 살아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걷지 못할 때는요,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했고 일을 하지 못했으면 여러분 굶어 죽어도 죽었을 텐데 그가 살고 있었던 것은요, 이 베데스다 연못에 누군가는 또 먹을 것을 줬고 어떻게 살게 조금 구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았을 텐데 이제 걷게 되어진 후에는 새로운 생활이 시작됩니다. 내가 먹고 살 문제도 내가 해결해야 될 일들이 생겨나는 것이고요. 돈을 벌어야 하는 것이고요. 삶을 가꿔야 되고 이루어내야 하는 자신의 몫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몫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 만나 새 생명을 얻은 이후의 삶은 그냥 마냥 행복을 보장되는 인생이 아닙니다. 꿈과 희망의 나라 에버랜드를 간다고 마냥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걷게 되어진 고 생명을 준 이후의 삶은 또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어, 그래 살아보니 에이, 별것 없네 하고 이 베데스다 연못에 있던 이 환자가, 이 아픈 분이 다시금 못 걷는 사람인 듯 베데스다 연못에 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걸어봤더니 별거 없고 나는 못 걷는 사람인 것처럼 다시 베데스다 연못으로 가서 앉아 있겠다. 우리 많은 신앙인들이 믿어봐도 소용없다, 예수 믿어봐도 소용없다, 나는 예수님 모르는 것처럼 살아가겠노라 하고 다시 베데스다 연못으로 가는 우가 여러분에게 없기를 소망합니다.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했던 자를 고치신 분이 예수님이시면 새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환경 가운데 그때그때마다 구하며 하나님께 외칠 때마다 하나님이 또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그때그때마다 문제 가운데 호소하고, 오늘 그래서요, 믿음의 외침을 외치라, 여러분에게 꼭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믿음의 외침을 외치라. 지금 앉아있을 때도 믿음의 외침을 하시고, 일어난 후에도 살게 되어질 때도 믿음의 외침을 하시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살아난 이후에는 여러분의 처지에 힘들었던 자들을 향하여서 우리 교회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는 걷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자입니다. 내 인생처럼 여겨지나 내 인생을 그릴 수도 없으며 살아낼 수도 없는 인생, 무기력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살고 싶었으나 살아봐도 아무것도 없다 생각하는 사단의 참소하는 소리, 속이는 소리 가운데 우리 모두가 믿음의 눈을 열기를 소망합니다. 은혜와 감격과 감사가 넘쳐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살아갈 때에 믿음의 외침을 하게 하시고 주님으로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주위에 아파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하며 손 내밀어 줄 수 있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의 음성 앞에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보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며 내 병이 낫게 되어져 일어나 걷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새로운 삶이 시작될 때에 그때에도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외치며 나아갈 때에 새로운 삶이 계속 계속 펼쳐져 나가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못 걷는 인생인 것처럼 주저앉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걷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사 내 삶 자체가 간증의 인생이 되게 하시며 아버지여, 사랑을 나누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 주심에 감사합니다. 병이 낫기에 일어날 수 있었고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죽음의 권세가 우리에게 다 떠나갔기에 우리는 찬양할 수 있었고 예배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여, 그 감격이 다시금 우리에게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버지여, 십자가의 은혜 안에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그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 세상 가운데 불쌍함만 가지고 세상에 접촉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손 내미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자리를 들고 일어나 손잡고 걸어가는 시온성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